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먹을 나물 반찬 하러 간답니다. 새소리 들리나요? 참새가 이렇게 많아요. 우리 집에 닭을 먹이니까 닭 모이 먹으면서 같이 산답니다. 뭐부터 할까요? 달래는 너무 세고요. 참나물은 한번 베어 먹었더니 시원찮고 부추도 조금 하고요. 궁궁이도 좀 넣을까요? 할까요? 어디 봐. 궁궁이를 조금 뜯어서 같이 데쳐서 먹을까 합니다. 좀 비켜주세요. 네? 왜 까미는 밀고 들어오나요? 궁궁이는 조금만 썼고요. 이걸 또 꽃 구경하다가 오늘 아침 반찬 제대로 준비 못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백합이 어느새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오가피나무 잎을 하겠습니다. 밑에 필요 없는 이 새싹들을 하겠습니다. 밑에 필요치 않은 새싹들이 이렇게 많이 났네요.
가시가 이렇게 듬성듬성 난 것은 그냥 오가피고요. 가시가 아주 촘촘히 많이 난 게 가시 오갈피랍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요. 한 가지만 하지 말고 여러 가지 섞어서 하고 싶습니다. 보리똥나무 향기도 좀 맡고요. 너무 커서 다 잘라버렸네요. 엄나무는 아직 조금 더 있어야겠네요. 바쁘게 다니다 보면 엄나무가 그냥 쳐다볼 새도 없이 따먹을 새도 없이 그냥 다 새어버린답니다. 꽃 구경도 하면서 가겠습니다. 와, 앵초 잘 피었네요. 오, 방울철쭉이요. 흰색 피기 시작했네요. 방울철쭉입니다. 금낭화도 피었고요. 속에 숨어 숨어 핀 할미꽃이네요. 아, 두릅입니다. 두릅 따러 왔습니다. 우리 집이 추워서 다른 곳보다 조금 늦어요. 두릅을. 오늘은 두릅을 데쳐서 고추장에, 초고추장에 무쳐서 먹겠습니다.
키를 조금씩 낮춰야지 두릅 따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높은 것은 가지를 잘라서 키를 낮춥니다. 면역력에 좋은 찔레순도 좀 따겠습니다. 찔레순이 속에 들어있네요. 찔레새순 따면 됩니다. 머위나물이 보이네요. 머위나물은 뜯어서 데쳐서 쌈을 싸 먹어야겠지요. 된장 넣고 무쳐도 좋고요. 시골에 사니까 이런 게 좋습니다. 여기 사위질빵 있지요. 사위질빵 새순. 사위질빵 새순도 삶아서 무치면 맛있다는데 저는 아직 한 번도 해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거 아니어도 먹을 게 너무 많으니까. 사위질빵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인동초도 있고요. 땅두릅이 났다가 추위에 이렇게 얼어 죽었습니다. <laughs> 땅두릅은 향이 강하지만 그래도 향이 아주 맛있답니다. 하하, 다음에 또 올라오니까 다음에 먹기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제가 이게 무엇일까요? 방풍나물이지요. 방풍나물은 삶아서 무쳐도 좋지만 초 담금, 장아찌로 담그면 향이 강해서 제일 맛있습니다. 어떤 나물보다도 맛있어요.
여기 빼곡이 심었는데 많이 죽어서 또 씨를 한번 뿌려야겠네요. 3년째 살고 있는 겁니다. 보드라운 잎만 따서 삶아서 무치겠습니다. 취나물도 이제 뜯을 때가 됐는데요. 이 취나물보다 방풍나물이 훨씬 장아찌 담그면 맛있답니다. 취나물도 참취입니다. 참취. 둥글레는 잎을 삶아서 무쳐서 먹으면 되고요. 뿌리는 차로 많이 마시지요. 구수하게 숭늉보다 더 구수한 둥글레차 한 번씩 끓여 먹으면 좋답니다. 오늘은 둥글레 잎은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는 울릉도 취나물입니다. 울릉도 취나물 일찍부터 먹어서 좀 더 자라야겠네요. 비가 안 오니까 제대로 자라질 못하겠네요. 울릉도 치가 아주 맛있어요. 저는 독특한 향이 있는 걸 좋아하나 봅니다. 오늘 아침에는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추위에 꽃이 못 피고 얼어 죽은 명자나무입니다. 저희 집이 좀 춥습니다. 요 돌과 꽃 피었네요. 이렇게 혼자 꽃 피었다가 지고요. 자기 혼자 알아서 잘 난답니다. 나물이 귀할 때 쌈으로 먹으면은 매콤하게 코를 톡 쏘는 게 참 좋습니다. 원추리는 어릴 때 먹어야지 좀 커서 먹으면 설사하기가 쉽답니다. 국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코끼리 마늘이 언제 이렇게 혼자 알아서 잘 자라주었을까요? 여기는 영양부추 밭입니다. 영양부추가 가물어서 아직 많이 못 자랐네요. 여기는 두메부추예요. 두메부추는 파 같은 그런 성질이 좀 맛이 나더랍니다. 두메부추가 잎이 널찍하고요. 이거 잘 조선부추처럼 빨리 새지가 않아요. 그래서 올해 여름에도 두고 먹기가 참 좋답니다.
여기는 딸기밭인지 달래밭인지 구분이 잘 안 가네요. 달래는 이렇게 키워서 내년에 또 먹을 수 있고요. 한꺼번에 다 먹으면은 내년에 파먹을 달래가 없답니다. 이게 황건이라고 하던데요. 닭 삶을 때 넣으면 맛있답니다. 자, 이름 생각이 뭐, 걔 이름이 뭐였지? 무엇이더라? 아, 야, 이름이 생각이 안 났네. 팥배. 뒤에 저렇게 예쁘게 피었는데 뒤에 있어서 아이고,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나무 밑에는 둥글레 심었습니다. 백합도 심어봤고요. 풀이 너무 많이 나니까 뭔가 심어서 풀을 조금이라도 죽이고 싶었어요. 수양감나무가 잘 크네요. 여기 이제 꽃사과 많이 크게 이거는 알프스 오토매고요. 요거는 무늬 오갈피입니다. 아직 꽃이 잎이 안 나와서 표가 안 나네요. 산행두도 있고요. 오늘은 혼잎나무를 뜯으러 왔는데 아직 얘가 싹이 너무 추워서 새싹이 아직 너무 어려서 못 먹겠네요. 홀잎나물입니다. 화살나무.
준베리, 사랑하는 준베리입니다. 준베리가 열매를 아주 많이 잘 달아준답니다. 구름국화가 밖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휴, 아주 수북하게 자랐네요. 오, 여기 꽃이 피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아이고, 얘는 풀은 좀 뽑아줘야겠습니다. 구름국화는 이렇게 뒤태가 꽃이 피기 전에 이렇게 예쁘답니다. 분홍할미 꽃도 보고 갈까요? 오늘 아침 늦겠습니다. 꽃 구경 다 하고 언제 밥해 먹나요? 병꽃나무 새싹이 만세 만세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하네요. 무늬병꽃이에요. 모두들 좋아하는 삼립국화입니다. 삼립국화 삶아서 무치면 아주 별미입니다. 삼립국화도 이제 해 먹어야겠네요. 잘 번진답니다. 삼립국화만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삼립국화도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제가 옷순을 좋아해서 옷나무를 구해다 심었는데 아직 잎이 이제 나려고 하네요. 이렇게 어립니다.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요. 여기 좀 보세요. 멧돼지가 와서 이렇게 다 파 뒤집었습니다. 여기만이 아니고요. 여기 내가 밭을 맨 게 아니고요. 멧돼지가 와서 이렇게 파 뒤집었어요. 아이고, 돼지감자 먹으러 와서 여기 도랑가에도 다 파 뒤집고요. 여기도 다 파 뒤집고요. 이러니 나만 알 게 없네요. 예? 여기 다 파 뒤집어 놨네요. 아, 가죽나무 10그루 사다 심었는데 2그루 살아남았네요. 여기도 다 이렇게 파 뒤집었습니다. 힘도 좋습니다. 멧돼지. 여기 또 우리 어르신께서 우리 시아버지 계실 때 땅두릅 갖다 심었습니다. 여기 남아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아이고, 길 가는 사람들이 여기를 쓰레기장으로 만들어 버렸네요. 아, 땅두릅이 여기 있는데 얘도 추워서 얼었네요. 아, 여기도 하나 있는데 샜습니다. 부드러운 잎만 따겠습니다.
여기도 땅두릅 있네요. 이건 향이 맛있어서 튀겨 먹으면 맛있어요. 여기는 오가피가 잎이 다 피어버렸네요. 오가피 잎 딸 게 없네요. 으아, 엄나무가 여기 한 그루, 두 그루 있는 걸 몰랐네요. 우리 아버님이 심어 놓으셨는데 너무 커서 이제는 딸 수가 없네요. 안 들여다봐서 다 잘라서 이거는 닭 백숙 하는데 넣어 먹어야겠습니다. 얘 로메인 상추입니까? 얘는 겨울을 이렇게 바깥에서 다 납니다. 안 얼어 죽어요. 그리고 이거는 씨를 뿌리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그냥 놔두면 됩니다. 씨앗만 잘라버리지 않으면 된답니다. 여기는 쑥하고 국화하고 섞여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지만 저는 안답니다. 일찍 여기 쑥을 뜯어서 먹었어야 하는데 여기까지 미처 못 왔네요. 선인장 겨울 동안 추위에 아이고 사느라고 애썼다.